남궁석 장관님을 정통부 장관실을 세 번 찾아가면서 좀 내려오셨으면 하는, 그렇게 하면서 정치의 길을 들어설 수 있었던 거는 2004년도 17대 당선되신 우제창 전 의원님의 권유로 국회의원 사무국장 비서로 시작을 했습니다. 이 자리까지 또 있게 해주신 분이 우리 수원청의 우리 박광온 최고위원님이 이 자리에 설 수 있게 가장 많이 도와주신 박광온 의원님이십니다. 다시 한번 우리 박광온 최고위원님께. 이 갑은 실질적으로 저희가 2000년도 그 전에 소선거일 때 이제 이웅희 삼선 의원도 계셨고 이제 있었지만 남궁석, 그다음에 우제창, 백군기 시장님은 사실 비례대표로 내려오셨었습니다. 8년 동안 저희가 잃었었습니다. 지역구를. 이번 21대 총선 처인 갑은 꼭 제가 찾아오겠습니다. 정말로 문재인 정부 지금 처음에 코로나 바이러스 19로 해서 많이 욕을 많이 먹었었습니다. 근데 진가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정부 잘하고 있구나. 문재인 대통령 지금 국정 운영 지지도가 상당히 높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처인도 10% 앞서다가 뭐 여론조사가 만든지 잘 모르는데 또 7%로 내려갔더라고요. 아무쪼록 처인이 그렇게 만만치 않지만 저는 뚜벅뚜벅 선배님들 따라가면서 또 후배들한테 부끄럽지 않은 당원으로 함께 21대 총선 4.15 꼭 이겨내겠습니다. 돌이켜보면 잘나지 못했기 때문에 더 많이 사랑을 받아야 되고 또 후배님들이 더 많이 이뻐해 줘야 됩니다. 지금 우리가 대통령도 있고 도지사도 있고 시장도 있습니다. 또 도의원 시의원들도 역대 가장 많습니다. 그런데 대통령이 탄핵된 지금 미래통합당은 사실 당당합니다, 당원들이. 근데 우리는 대통령도 있고 도지사도 있고 시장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랑스럽니다, 당원이라고 한 번도 말한 적이 없습니다, 사람들이. 제가 21대 총선 4.15 꼭 이겨내서 자랑스러운 민주당 당원임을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경선 과정에서 사람들이 관심이 없었는데요. 전국에서 또 경기도의 도의원들이 깜짝 놀랐습니다. 도의원이 어떻게 평화부지사를 이기고 도의원이 어떻게 국회의원을 이기냐고. 근데 당원들이 지켜주시고 시민들이 지켜주셨습니다. 이 힘이면 저는 압도적으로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동의하십니까? 아무쪼록 당원들한테 사랑받고 시민들한테 사랑받는 그런 후보, 그리고 정말 자랑스러운 용인갑의 민주당 국회의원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